잘생긴 미국의 한 청년이 결혼을 합니다. 행복하게 살면서 아주 이쁜 아들도 한 명 낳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이라크전이 터지면서 어, 입대를 하게 되고 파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라크 전쟁 중에 그는 큰 화상을 입게 되고 양손가락을 다 잃고 얼굴도 흉측하게 일그러져 버렸습니다. 그는 고국에 돌아왔지만 자신의 흉측한 모습을 차마 아내에게 보여줄 수가 없어서 집에 돌아가지 못하고 방황했습니다. 하지만 아내와 아들이 너무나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아내와 아들을 보고 자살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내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자기 자신의 신분을 속, 그 아내한테 자기 자신의 신분을 속이고 그 아빠의, 그 애기 아빠의 친구인데 한번 방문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화상을 입어서 보기가 흉측할 거니까 이해를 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고 전화를 하고 방문을 합니다. 집에 가서 아내를 만났습니다. 역시 예상처럼 아내는 흉측하게 변해버린 자신의 모습을 보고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그 남자는 크게 낙심을 하고 이제 가서 죽는 일밖에 남지 않았구나 생각을 하고 돌이켜서 문을 나오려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린 아들이 잠자다가 일어나서 쫄랑쫄랑 뛰어나옵니다. 나오다가 넘어졌습니다. 그것을 보고 반사적으로 달려가서 번쩍 들어서 무등을 태웠습니다. 이것을 물끄러미 바라보던 아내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보, 내가 그토록 그리워하던 당신이 왔군요. 그러면서 그 남편을 포옹해 주었습니다. 남편은 의아한 듯 물었습니다. 당신은 내가 이렇게 흉측하게 변했는데 날 아직까지도 사랑한단 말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그 아내는 여보, 내가 사랑한 것은 당신의 외모가 아니라 당신 자신이었어요. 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십니까?
여러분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이유가 뭘까요? 왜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주님이 키가 크기 때문에요? 잘생겼기 때문에요? 자상하기 때문에요? 아니면 우리의 필요를 잘 채워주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하지만 성경에 보면 주님은 그렇게 화려한 외모를 갖고 있는 분이 아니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이 절에 보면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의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라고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현대 과학으로 예수님의 실제 사진이라고 하면서 복원을 했습니다. 영국 맨체스터대 리처드 니브 교수가 일 세기 유대인의 두개골을 토대로 예수님의 얼굴을 복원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도 유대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분명히 유대인의 모습을 하고 있을 게 분명하지 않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음, 분명히 유대인의 모습을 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래 복원을 했는데 이 어떤 들창코에 짙은 올리브색 피부, 짧은 곱슬머리를 한 시골 농부, 전형적인 시골 농부의 모습이었습니다. 이게 전형적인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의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전형적인 모습. 이렇게 큰 코 있잖아요. 이게 큰 넓은 코. 그 다음에 이거, 이거 약간 그 매부리 코 비슷하고, 그 다음에 눈도 광대뼈가 푹 나오고, 이 볼도 광대뼈가 나오고, 사각형 정도의 얼굴에 올리브색 피부. 이건 시커먼, 거의 시커먼 피부죠. 그리고 곱슬머리. 상상이 가십니까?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예수님은 이런 모습이 아니죠. 하얀 피부에 푸른 눈동자, 큰 키에 오똑한 코, 금발의 그런 예수님을 상상합니다마는 이것은 예수님의 실제 모습이 아니고 서양이 기독교화되면서 서양인들이 자신들의 맞추어서 만들어낸 그런 모습입니다. 예수님의 진실된 모습이 아니에요. 만약에 예수님이 서양인의 모습을 하고 있었다면 키가 크고 잘생기고 얼굴 피부도 하얗고 푸른 눈동자에 돈도 많고 언변도 좋고 수완이 능하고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이었다면 당시에 천대받았던 하층민들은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종족에 대한 자부심이 강했던 유대인, 유대사회에서 예수님은 사역할 수가 없었을 거예요. 유대인들은 자기랑 모습이 좀 틀리다 생각하면 완전히 배척해버립니다.
아주 유대, 유대사회는요, 어떤 이 일체감이 대단히 굳건했던 사회입니다. 하지만 유대사회에서 자연스럽게 예수님은 사역했습니다. 이것은 뭐예요? 그 사람들과 예수님과의 사이에 어떤 별다른 차이점이 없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서민들이 가까이 하기에 조금 더 부담되지 않는 지극히 평범하고 상식적인 모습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랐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그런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지극히 평범하고 상식적인 그런 모습을 갖고 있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은 친히 주시기 때문에, 주시는 축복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우리는 사랑해야 합니다. 주님은 그걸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막달라 마리아를 특별히 사랑하셨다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왜일까요? 막달, 심지어는 뭐 막달라 마리랑 결혼해서 프랑스의 메로빙 왕조의 시주가 됐다, 뭐 이러한, 어, 터무니없는 말도 나오고 있는데요. 막달라 마리아를 예수님이 사랑하고, 그것은 어떤 인간적인 에로스적인 사랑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은 어떤 성경의 아가페적인 사랑을 얘기하는 건데요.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가 그렇게 매력적이고 아름다운 여성이라 예수님이 막달라 마리아를 사랑했을까요? 아닙니다. 당시에 막달라 마리아는요, 일곱 귀신 들렸던 성도착증 환자예요. 미친 여자예요. 성에 미친 여자예요. 이런 여자를 거룩하신 예수님이 뭐 좋다고 사랑하겠습니까? 외적으로 보면은요. 응? 주님께서 이 막달라 마리아를 사랑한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신으로서 인간으로서의 모든 영광을 다 잃어버리고 사악한 죄수가 되어 벌거벗은 채 십자가에 매달려 있으신 예수님의 그 모습 그대로 막달라 마리아는 사랑했어요. 그 모습 그대로. 모든 이들이 다 예수님을 떠나갔을 때도 끝까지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지켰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을 내리고 예수님의 시신을 안치하고 주일날 새벽에 제일 먼저 예수님의 동굴로 쫓아갔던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여러분, 제가 큰 범죄, 범죄자가 돼서 만약에 수갑을 차고 감옥에 들어간다면 면회 몇 명이 오실래요? 몇 사람이 면회를 오실까요? 아마 오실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하지만 막달라 마리아는 끝까지 주님 곁에 있었단 말이에요. 끝까지 주님 곁에 있었어요. 그것 때문에 예수님은 막달라 마리아를 사랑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에 보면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부인하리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이 죽은 자를 살리고 귀신을 쫓아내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할 때는 예수님을 세상 앞에서 인정하고 자랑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매맞고 재판장에서 무기력하게 서 계시고 십자가를 지고 갈 때는 세상 앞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침묵합니다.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주님께 돌 던지며 침뱉었던 유대인들, 그들이 누굽니까? 바로 나 자신이라는 거예요. 바로 나 자신이에요. 내가 예수님의 덕을 많이 봐서 돈과 권세와 명성을 얻었으면 당당히 세상 앞에서 예수님을 자랑합니다. 하지만 내가 예수님께 많이 투자했습니다. 그런데 점점 나는 가난해집니다. 몸도 아파갑니다. 일이 점점 꼬여만 갑니다. 사람들한테 왕따 당합니다. 이럴 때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냐 말이에요. 본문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본문에는요, 삭개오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삭개오는 대단히 총명하고 아이큐가 대단히 높은 사람이에요. 재능도 많은 사람이에요. 하지만 왜소한 체격을 갖고 있는, 거의 난장이 수준의 왜소한 체격을 갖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 유럽 사람들은 지금 크, 키가 크지만 서양 사람들이나 유대인들이나요, 예수님 당시엔 키가 작았어요. 어, 유럽 사람들도 평균 키가 백오십, 그 백육십이 안 됐다고 그래요. 남자 평균 키가요. 그 오래 전에요. 지금은 다들 크지만은요. 어, 물론 독일 사람들은 그때도 컸겠지만은 대부분 유럽 사람들이 키가 작았다고 그래요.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당시에 그 보통 백칠십 이상 되는 사람은 거인급에 속해요. 다 작았습니다. 작은 사람 중에서 지극히 작다고 하니까 뭐 거의 난쟁이 수준이죠. 그죠? 여러분, 여성이 왜소한 거 그건 흉이 안 됩니다. 오히려 귀엽습니다. 여성들이 왜소한 건 귀여워요. 그런데 남성들이 왜소한 거는요, 이거 문제가 됩니다. 남성 세계는요, 흡사 동물의 왕국과 비슷합니다. 건장한 외모를 상당히 중시합니다. 여러분, 동물들은요, 적을 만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예요? 앞다리를 듭니다. 그리고 머리를 바짝 세웁니다. 뱀이건 뭐 뭐건 간에 앞다, 앞다리를 보-, 그 하고 머리를 바짝 세워서 상대방을 위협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더 상대방보다 키가 크다고 느끼면 상대방이 도망쳐요.
키가 작은 사람이 지는 거예요. 키가 큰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남자 세계도 비슷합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남자는 덩치와 힘으로 서열을 결정짓습니다. 그래서 이순신 장군 당시에요, 키가 백칠십이 넘으면 무조건 장군, 장군 그 계급장을 줬다고 그래요. 무조건 장군입니다. 백칠십이 넘으면 장군이었대요. 이순신 장군은 보통 한 백팔십이 넘었다고 그래요. 이순신 장군이 쓰던 칼을 보면은요, 백팔십 키가 넘었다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특채가 됐잖아요, 이순신 장군이. 당시에는 외모를 중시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연스럽게 삭개오는 어려서부터 무시를 당하며 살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아주 난장이 같은 외모예요. 당시 외모를 중시한, 그러니까 남자 세계에서는 왕따를 당하죠. 그는 늘 피해의식 속에서 다른 이들과 비교하면서 힘겹게 힘겹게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를 악물고 로마 치하에서 어렵게 어렵게 입신 출세하는 데 성공합니다. 출세했습니다. 로마의 고급 관리가 되었습니다. 돈을 엄청나게 벌 수 있는 세무서장이 되었습니다. 돈과 지위 때문에 이쁜 여자를 아내도 얻었습니다. 두 주위의 술친구도 많이 얻었습니다. 하지만 늘 외로웠습니다. 늘 외로웠어요. 절대적인 고독감을 씻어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진실로 자신의 존재 자체를 사랑하는 이가 없다는 것을 삭개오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존재의 의미를 찾지 못해서 늘 방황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게다가 보수적인 유대인들에게는 왕따 취급을 받으면서 쓰레기 취급까지 받았습니다. 쓰레기 취급까지 받았어요. 사람들은 삭개오 앞에서 굽신거립니다. 하지만 뒤돌아서면 온갖 저주스러운 욕을 다 퍼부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자신의 존재를 찾기 위해 악착같이 번 돈과 권력이 도리어 자신을 더 비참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엄청난 부자여 권력자였던 삭개오는 진실된 사랑에 굶주렸습니다. 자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아주고 인정하고 삭개오에게 희망적인 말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갈망했습니다. 이때 그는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예수님으로부터 인간적인 대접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삭개오를 감동시킨 것은 예수님의 신적 카리스마나 권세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삭개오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아주고 삭개오의 상처를 보듬어주는 예수님의 따스하고도 진실된 사랑이었습니다. 그것이 삭개오를 변화시킨 거예요. 삭개오를 변화시킨 거예요. 삭개오 앞에서 예수님의 무슨 뭐 예수님 무슨 어떤 놀라운 능력을 행했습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아닙니다. 삭개오가 변화된 거는요, 예수님의 신적 카리스마가 아니라는 거 아셔야 돼요.
어느 전 교회 전도팀이 할머니에게 전도를 합니다. 할머니, 예수 믿으면 천국 가요. 꼭 예수 믿으세요. 할머니가 그래? 진짜 예수 믿으면 천국 가? 음. 근데 우리 며느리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팀이 엄청나게 신이 났어요. 아이고, 며느님이 우리 교회, 우리 교회 충성 집사예요. 충성파 집사님이에요. 며느님은요, 당연히 천국 가죠. 이제 한 명 할머니 확실히 전도했다고 확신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할머니가 대뜸 고개를 돌리면서 이렇게 말을 하더랍니다. 내 며느리가 천국 간다고? 그럼 나 천국 안 가? 내 며느리가 있는 천국 안 갈 거야? 그러더랍니다. 그 며느리가 가정에서 생활영성 잘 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죠? 그 할머니는 며느리 때문에 천국 안 간대요. 며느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는 천국 가고 싶은데 며느리 때문에 안 간대요. 여러분, 신앙이라는 것은요, 사랑입니다. 여러분의 일상에서 사랑의 정도가 신앙의 정도를 나타내주는 것입니다. 아멘. 아무리 새벽 예배 때 몇 시간씩 기도하고 온갖 방언과 입신하고 하면 뭐예요? 집에 가다 남의 그 담으로 넘어온 호박 따다가 들켜갖고 그것 때문에 그 대판 쌈박질이나 하고 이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폴란드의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아름다운 이야기가 전해오고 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의 선교사로 파송되었던 막시밀리안 콜베라는 선교사가 그곳에 수용됩니다. 그는 그곳에 있는 수용자들에게 벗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것보다 더한 사랑은 없습니다라고 가르치며 그들을 사랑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섬겼습니다. 언제나 콜베 신부님의 영향을 받아서 사람들은 그 수용소의 삶을 긍정하며 생활영성하는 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데요, 이 수용소에서요, 놀라운 사건이 벌어집니다. 한 사람이 도망쳤습니다. 근데 그 수용소 소장 프리츠라는 소장인데 악명 높은 소장입니다. 아주 피도 눈물도 없는 악명 높은 소장이었습니다. 이 소장이 너희들이 한 명이 도망쳤으니까 그 대가로 열 명을 아사감방에 집어넣어서 다 죽이겠다 선포를 합니다. 그 아사감방은 지하 깊은 곳에 있는 건데요. 한번 딱 들어가면 물도 식량도 주지 않고 그냥 사람을 거기서 말려 죽이는 거예요. 말려 죽이는 겁니다. 여러분, 물도 그 밥도 먹지 않고 말려 죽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빠르면 사람들이 일찍 죽으면 일주일이면 죽어요. 근데 체력이 있는 사람은요, 사십 일 넘어도 안 죽습니다. 제가 장기 금식을 해봐서 알아요. 사십 일 넘어도 안 죽어요, 절대. 저는 장기 금식을 해도 볼때기 살이 그대로 있었어요. 이렇게 그대로 있어갖고.
그래서 초등학교 어린이들이 어? 어째 목사님은 다 빠졌는데 볼은 그대로예요? 이렇게 할 정도였어요. 여러분, 장기금식 해도요 괜찮아요. 처음에만 힘이 좀 빠지지 한 십 일 넘으면은요 괜찮아요. 그게 얼마나 괴롭겠어요. 그래서 먹는, 끝나면 먹는다는 소망이 있으니까 견디죠. 아무런 소망이 없어요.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일단은 먹지 않으면 잠이 안 와요. 잠이 안 오고요. 그리고 지독한 두통이 옵니다. 지독한 두통이. 그리고 속에 한번 경련을 일으키면요 견디지 못해요. 그래서 가끔 장기금식 하다가 이런 걸 경련 오면 소금물을 조금씩 마셔줍니다. 그럼 좀 위가 좀 안정이 돼요. 근데 물이라도 마시니까 살지 물도 안 마셔보세요. 그래서 사람들을 하루 종일 땡볕 세우고 나서 사람들을 고릅니다. 너, 너, 너 열 명을 골랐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명이 어떤 농부인데 자기가 선택되자마자 벌썩 주저앉아서 엉엉 우는 겁니다. 나에게는 내가 모셔야 될 노, 노 부모가 있고 처자식이 있는데 내가 어떻게 죽습니까? 합니다. 그때 막시밀리안 콜베 신부가 자기는 선택함 받지 않았는데 앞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프리츠 수장을 눈을 탁 보더니 저 사람 대신 내가 가겠소. 한마디 하고 눈을 계속 바라봅니다. 프리츠 수장은 그 눈에서 광채가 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서 자기도 모르게 어 그렇게 하도록 해라. 그렇게 해서 그 농부 대신에 이 콜베 신부님이, 콜베 선교사님이 대신 아사감방으로 들어갑니다. 그곳에 딱 들어가니까 단번에 그 시체 썩는 냄새가 딱 나는 거예요. 이미 사람들은 반은 죽어서 시체가 돼 있고요. 반은 뼈대기만 남은 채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곳은 생지옥이었습니다. 생지옥이었어요. 하지만 콜베 선교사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사람들을 위로합니다. 그리고 천국의 소망을 심어주었습니다. 어느덧 생지옥 같았던 아사감방은 찬송 소리가 울려 퍼지는 천국으로 변했습니다. 감옥 안에서 사람들이 하나둘씩 콜베 선교사의 품에서 소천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콜베 신부님만, 콜베 선교사님만 남았습니다. 프리츠 소장은 사람을 보내서 독주사를 콜베 선교사의 앙상한 팔뚝에 주입을 합니다. 콜베 선교사는 평안한 미소를 지으면서 주님 품에 안겼습니다. 여러분, 콜베 선교사님의 희생적인 사랑은 아사감방의 사람들을 가장 아름다운 존재로 승화시켜 주었던 것입니다. 그 아사감방에서 생활영성을 실천했던 거예요.
여러분, 제가 쓴 시 한 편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라는 시입니다. 너는 키가 작다고, 얼굴이 검다고, 뚱뚱하다고, 재능이 부족하다고, 성격이 뭐가 낫다고, 수줍음이 많다고, 너무 덜렁댄다고, 늘 불평하며 낙심하는구나. 너는 너의 낙심은 나의 마음에 큰 상처를 내는구나. 그래, 내가 말한 모든 것이 사실이다. 그러나 난 너를 바꿀 생각이 없구나. 나는 그렇게 너를 창조했단다. 난 창조된 너를 보고 심히 기뻐했단다. 명심하거라. 나는 너를 남에게 보여줘 평가받으려고 창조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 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했다는 것을 나만 바라보아라. 너는 유일한 걸작품이다. 내가 창조한 너희 영혼과 육신의 완벽함을 기억하라. 제발 나의 걸작품에 흠집을 내지 마라. 나는 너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기 때문이다. 명심하라, 나의 자녀들아. 너희는 지금 충분히 아름답다는 것을. 할렐루야. 우리가 아무리 많은 실패와 결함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나는 나 자체로 충분히 가치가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성경적 안목입니다. 사람들이 삶의 만족을 못 느끼는 이유는 비교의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를 나로 보아야만 하는데 자꾸 남과 비교해서 보니까 내 마음이 불편해지고 슬퍼지는 것입니다. 나는 영원히 납니다. 나 자신을 인정할 때 우리는 행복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팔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저녁 여덟 시경에 나 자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찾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모 대학에서 선교단체 수련회에 참석해서 소그룹 성경을 하는 중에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을 통해서 성령의 빛이 강하게 제 심령을 비추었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나는 항상 남이 원하는 그런 삶을 살았어. 내 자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의 삶을 살지 않았어. 남이 원하는 삶을 살려고 바둥거릴수록 내 자신은 점점 더 작아지고 비참해진 거야. 지금 나의 존재 자체에 하나님의 뜻이 있어. 이것을 찾아서 순종하자. 그럼 남 참으로 보람되고 의미 있는 인생을 살게 될 거야. 라는 그런 깨달음을 얻은 것입니다. 주님의 빛 가운데서 나의 존재를 발견한 저는 통회 자복하고 그때 주님 앞에 저의 일생을 바치겠다고 서원을 하고 이렇게 주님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대단히 특별하게 창조되었습니다. 특별하게 창조되었어요. 한번 따라서 해보실까요? 나는 특별한 창조물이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 자신에 대한 놀라운 가치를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피카소의 그림은요, 그림이 그 사람이 수천, 그 생전에 수천 점의 그림을 그렸는데 그 그림 하나 최하 가격이 얼마인 줄 아세요? 최하 가격이 백억이 넘습니다. 가장 비싼 게르니카라는 것은 그 작품은요 이천오백억짜리입니다. 이천오백억짜리예요. 게르니카라는 그런 작품은요. 최하가 백억이 넘어요. 여러분, 이 사람은요 에스파니아 사람이거든요. 스페인 사람. 키가 몇 센치인 줄 알아요? 피카소 키 백오십입니다. 몸은 약간 그 좀 통통했는데 키가 백오십이에요. 백오십오 척 단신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점만 찍어도 몇십억이에요. 도화지에 점만 찍어도 몇십억이에요. 그 그림 가치가. 그 사람은 자신, 왜 그렇게 그 사람의 그림이 위대하냐면 자신의 존재 가치를 분명히 그 사람은 찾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은 다양하게 창조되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을 획일화시키려는 것은 가장 미개한 처사입니다. 모든 사람의 다양성을 인정해야 되는 겁니다. 다양한 창조 그 자체를 인정하다는 겁니다. 획일화시키려고 하면 안 돼요. 모든 사람은 다양한 그런 성격과 삶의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종교다원주의나 동성애 합법과는 전혀 무관한 문제입니다. 다양성을 인정한다는 것은 진리를 진리로 인정하자는 것이 비진리를 진리로 인정하자는 말이 결코 아니에요. 특정한 사람의 모델이 되어 모든 사람을 거기에 짜 맞추어서는 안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독창적인 모델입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창조점을 살 수, 창조적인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이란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두 번째로 나는 대단히 독창적으로 창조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모든 사물이 나름대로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똥파리 싫어하죠? 똥만 있으면 날려오는 똥파리. 그죠? 똥파리 없으면은요, 세상은 시체더미 그대로입니다. 똥파리가 있기 때문에 모든 어떤 시신, 그 시신 같은 것을 분해시키는 거예요. 그런 걸 분해시키는 겁니다. 저는 음식물 쓰레기를 이렇게 산에다 구덩이에다 버리는데요. 거기 구더기들이 많이 쓸고 똥파리들이 날라와요. 저는 감사하게 생각해요. 구더기가 쓸고 똥파리가 날라와야지 그 음식물을 빨리 분해를 시켜갖고 그걸 갖다가 거름으로 만든단 말이에요. 흙으로 만든단 말이에요. 그대로 두면요, 그대로 썩지 않고 그대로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사람은 특별히 더 존귀한 의미를 갖고 태어났습니다. 가난해서 자식을 많이 낳는 그런 걱정하는 부부에게 어르신들은 이런 말 하죠. 이보게 뭘 걱정하는가? 사람은 자기가 먹고 살 거 가지고 태어난다니까 걱정하지 말게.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은 독특한 의미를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사회에 꼭 필요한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아멘.
러시아의 대문호인 톨스토이가 길을 가다가 한 거린을 만났습니다. 돈을 달라는 그에게 톨스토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형제여, 제발 화를 내지 마시게나. 지금 나에게는 가진 돈이 없어서 그리고 자네한테 줄 수가 없다네. 형제여, 미안하네, 미안하네. 그런데 그 말을 듣자마자 그 거린은 큰 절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선생님, 무슨 말씀이십니까? 선생님은 제가 원하는 것보다 더 큰 친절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저같이 초라한 거지를 형제라고 불러주시지 않았습니까? 형제라고 불러주시지 않았습니까? 아멘. 여러분, 확신을 가지십시오. 내가 나는 하나님의 걸작품이라는 확신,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 나는 독창적 가치를 갖고 있다는 그런 확신, 이런 확신을 갖고 사신다면은 여러분의 인생은 그전보다 훨씬 더 아름답고 창조적이고 행복한 인생이 되리라 믿습니다. 할렐루야. 네, 찬양하시겠습니다.